네, 자, 133번 문제 같이 봅시다. 자, 다음에 이제 극한값이 마이너스 1일 때, 자, 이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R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, 자, 얘들아, 이런 문제 있잖아. 이 R하고 5하고 이 공비끼리 비교를 해야 되거든. 자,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 공비가 7이라고 생각을 해봐봐. 자, 그러면 얘도 무한대로 가고 얘도 무한대로 가고, 그지? 7의 n승이 얘도 무한대로 가고 얘도 무한대로 가잖아. 근데 얘는 이제 밑이 7이니까 요 아이가 뭐야? 훨씬 빨리 무한대로 간다고. 그래서 요 아이의 계수비로 수렴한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? 네. 그래서 이런 문제는요, 이 R하고 5의 이제 이 둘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는 거야. 그래서 첫 번째, 자, 공비 R의 절대값이 자, 5분의 클 때와, 자, 두 번째, R의 절대값이 5보다 작을 때로 나눠줘야 되거든. 일단 R의 절대값이 5는 아니라고 했고. 자, 근데 좀 전에 쌤이 이제 R을 7로 잡았을 때 요거의 계수비 1로 수렴해야 되잖아, 그지? 근데 오른쪽 보니까 1이 아니다, 그지? 요때는 이제 모순이 나온다라는 거야. 안 된다라는 거고요. 자, 이때 한번 볼게. 이때는 이제 R의 절대값이 더 커. 그러니까 얘가 더 큰 거야. 5가 더 큰 거야. 자, 그러면 요 녀석의 계수비 마이너스 1분의 플러스 1. 여기 앞에 1이 생략돼 있다고 생각을 해주면 돼. 자, 분모는 마이너스 1 곱하기 5의 n승, 분자는 1 곱하기 5의 n승, 이런 식으로 1이 생략되어 있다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. 자, 그럼 요 아이의 계수비가 얼마 돼? 마이너스 1 성립한다, 그죠? R의 절대값이 5보다 작기만 한다면, 자, 이 녀석의 극한값은 무조건 마이너스 1이 되더라라는 거지. 자, 끝났죠? 그래서 자, 마이너스 R에서 5에서 어디까지다? 5까지가 되고요. 그 안에 있는 정수의 개수는 어떻게 되겠어요? 자, 5에서 마이너스 5를 뺀 다음에 다시 1을 한 번 더 빼줘야 되지? 자, 그래서 9개가 되겠네요.